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색소 질환인 기미, 주근깨, 검버섯에 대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피부 색소 질환의 이해를 하셔야 하는데요. 피부 색소 질환은 멜라닌 색소의 과다 생성으로 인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이중 기미, 주근깨, 검버섯은 가장 흔한 피부 색소 질환입니다. 이들은 자외선 노출, 유전적 요인, 호르몬 변화 등에 의해 발생하며 각각의 특징이 다릅니다. 기미, 검버섯, 그리고 주근깨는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발생하는 피부의 색소 침착 문제들로 각각의 특성과 발생 원인에 따라 관리 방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피부 문제들은 미적인 우려뿐만 아니라 개인의 자신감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적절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기미는 주로 여성들에게서 발견되며 특히 임신 중이나 호르몬 변화가 있는 경우 더 자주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기미는 멜라닌 색소의 과다 분비로 인해 발생하며 햇빛에 노출될 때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햇빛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것이 기미 관리의 첫걸음입니다. 검버섯은 주로 중년 이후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색소 침착으로 오랜 기간 햇빛에 노출된 결과로 생각됩니다. 이는 피부가 자연적인 노화 과정 중에 햇빛에 대한 방어 메커니즘이 약해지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검버섯은 크기가 작지만 여러 개가 모여 피부톤을 불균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주근깨는 주로 유전적 요인에 의해 결정되며 특히 밝은 피부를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 더 흔히 발견됩니다. 주근깨는 자외선에 의해 촉발되는 경우가 많으며 햇빛에 장시간 노출되면 기존의 주근깨가 더욱 진해지고 새로운 주근깨가 생길 수 있습니다. 주근깨 자체는 해롭지 않지만 자외선으로부터 적절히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부 노화가 진행되면서 자외선 노출, 호르몬 변화 등으로 인해 피부 색소 침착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기미, 주근깨, 검버섯 등의 색소 질환이 더 잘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년 이후에는 자외선 차단, 정기적인 피부 관리 등을 통해 색소 침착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치료하는 방법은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기미는 표피형에만 자리하는 표피형 기미, 피부 깊은 층에 위치한 진피형 기미와 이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혼합형 기미가 있습니다. 동양인은 대부분 혼합형 기미로 진피층에 자리한 멜라닌 색소를 파괴하는 치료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일회성 치료로는 쉽게 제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로 긴 파장대의 레이저를 사용하여 깊은 진피에 위치한 멜라닌 색소를 파괴하는 치료를 합니다. 비교적 저출력의 레이저 세기로 10회 이상의 치료를 거듭해야 부작용 없이 균일한 톤의 미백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 주근깨와 검버섯은 표피층에만 자리하는 것이 일반적이어서 조금씩 소멸할 수 있고 치료로 제거할 때도 훨씬 간단한 편입니다. 12회 만의 치료로 병변이 흐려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주근깨의 경우 표피의 멜라닌에 선택적으로 흡수되는 532나노미터 파장의 레이저를 사용하여 빠르게 제거합니다. 이렇게 직접 치료 방법은 사후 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겨울철에 치료하는 것이 좋다고 알고 계시는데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피부 색소 질환 치료는 사실 계절과 상관없이 모두 가능합니다. 겨울보다 여름에 자외선 노출이 많고 색소 질환들이 계절의 영향을 받기에 이런 오해가 생겼는데요. 기미는 자연적으로 치유되는 것이 거의 힘든데 계절적 영향에 따라 짙어졌다가 흐려지기를 반복합니다. 여름에는 강한 자외선에 노출되면서 원래 있던 기미가 서서히 짙어지다가 가을에서 겨울에는 자외선이 약해지면서 기미도 점점 흐려지는데요. 따라서 레이저 치료를 하더라도 그 효과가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미 치료는 꾸준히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어떤 색소 질환의 경우 실제로 여름보다 겨울에 치료하는 것이 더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점이나 검버섯과 같은 표면을 깎는 레이저를 사용하여 치료하는 경우에는 레이저 시술 후 자외선 노출을 차단해야 염증 후 색소 침착을 방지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여름보다 겨울이 시술 후 회복 및 관리하기 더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직접 치료하는 시술 방법에 일상생활에서 관리할 수 있는 치료법은 어떻게 되는지 체크해 볼게요. 기미, 검버섯, 주근깨와 같은 피부 색소 침착 문제에 대해 여러 민간 치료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자연 성분을 활용하여 피부의 색소 침착을 완화시키거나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민간 요법을 시도하기 전에 특히 민감한 피부를 가진 경우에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알로에 베라입니다. 알로에 베라 젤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수분을 공급하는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여 피부 색소 침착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알로에 베라 잎을 직접 사용하거나 알로에 베라 젤 제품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레몬인데요. 레몬에 함유된 비타민C는 자연적인 미백 효과가 있어 피부 색소 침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부를 자극할 수 있으므로 사용 전에 반드시 팔 안쪽에 테스트해보고 사용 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감자입니다. 감자에 함유된 카테콜라아제는 피부 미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감자를 얇게 슬라이스하여 문제가 되는 부위에 1015분 동안 올려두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리코펜을 함유하고 있어 피부를 보호하고 색소 침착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토마토를 직접 먹거나 토마토를 갈아서 페이스팩으로 사용하여 색소 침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쌀뜨물인데요. 쌀뜨물은 피부를 밝게 하고 색소 침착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쌀을 씻은 물을 모아서 얼굴을 세안할 때 사용하거나 코튼 패드에 적셔서 피부에 바르세요. 이러한 민간 치료법은 개인의 피부 상태나 반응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으므로 주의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생활에 숙지해야 할 기본적인 예방 방법입니다. 외출 30분 전에 자외선 차단제 바르기, 자외선이 가장 강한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는 야외 활동 줄이기, 세포가 재생되는 오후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는 숙면하기, 외출 시 챙이 넓은 모자, 양산, 소매가 긴 외투와 선글라스를 착용하기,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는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 섭취하기입니다. 종합적으로 기미, 주근깨, 검버섯은 각각 고유한 특징을 가진 피부 색소 질환입니다. 이들은 자외선 노출, 유전, 호르몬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하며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꼭 피부미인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